시간 관계상 일단 2-5번 정도는 여러분들이 요 정도는 판단이 가능하신 분들이라고 사료를 한다고. 뭐 로그 2에 12에 정수 부분, 소수 부분. 본문제 이제 왜 시켜봤냐면 누구 하려고? 연습문제 2-17번을 하기 위해서 그걸 시켜본 건데 그 기본기가 있는지 없는지. 분명히 로그라는 것도 새로운 실수의 표현 방법이라 했었고, 우리는 어렸을 때 루트 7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 것들에 대해서 배워본 적이 있었어. 그러니까 요 놈에 대한 어떤 정수 부분을 알아야 소수 부분도 하는 거였고, 정수 부분은 당연히 너의 양옆에 있는 완전 제곱수로 판단한다는 걸 누구나 다 안다 이거지. 그게 저렇게 로그로 표현되어 있는 것이 있었을 때도 여전히 우리의 판단 방식은 우리 밑이 있었을 때 여기는 요 12가 너의 거듭제곱 중 누구보다 크고 누구보다 작은지를 생각하는 거여서 분명히 그 정수분에 대한 판단은 봤더니 2의 3승보다는 크시고 여기는 요 아저씨는 2의 4승보다는 작으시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요 아저씨는 3이고 요 아저씨는 4니까 아, 여기는 요 놈이 갖고 있는 정수 부분의 수는 3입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 정수 부분을 알아차리는 방법을 알고, 그럼 정수 부분을 안다라면 당연히 그 소수 부분이 얼마인지도 알고 있음. 여기까지 1절. 자, 넥스트. 자, 그럼 계속 흘러가서 이제 아저씨 무슨 얘기 하려고? 아, 이런 얘기 하려고. 짠! 연습문제 2-17번을 봐요. 자, 꼼꼼하게 그 문제를 좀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그게 무슨 똥된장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같이 좀 학습했으면 좋겠고, 일단 그 문제에 대한 완전한 이해를 하기 위해서라면 다음과 같은 배경 지식에서 너무나 당연하다라는 내용이 머릿속에 있었으면 좋겠다 이거야. 일단 첫 번째, 짜잔! 자, 우리는 기본적으로 사용하게 되는 진법이 십진법 세계에서 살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다시 십진법 세계에서 살고 있다는 것은 어떤 수를 표현했을 때 10의 거듭제곱으로 언제든지 표현할 수 있음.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234라는 수가 있으면 얘를 우리가 진법의 표현으로 표현했을 때 2 곱하기 10의 제곱 더하기 3 곱하기 10의 1승 더하기 4 곱하기 1입니다. 이렇게 표현한다는 사실을 알아. 그럼 분명 내가 사용하고 있는 십진법이라는 게 꼭 정수만 있는 건 아니니까 당연지사 0.234라고 하는 놈도 우리는 진법의 표현으로 바꿔볼 수 있으며, 그럼 거기는 그 아저씨는 10의 1승분의 2 더하기 10의 제곱분의 3 더하기 10의 3승분의 4입니다. 이렇게 표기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 그럼 나는 뭐냐?
그럼 여러분들한테 요구되어지는 건 뭐냐면 이거거든. 표현을 보고 정확히 본인이 읽어낼 수 있느냐라는 거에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표기되어 있는 수를 쳐다봤습니다. 아, 그럼 이렇게 표기되어 있는 수는 십진법 소수로서 0.234를 의미하는 표현이군. 즉 어떤 걸 나는 원하는 거냐면 당신들한테 5분의 1 더하기 5의 제곱분의 3 더하기 5의 3승분의 2라고 하는 이런 구조의 식을 보면 저걸 보자마자 아, 이거 통분해갖고 5의 3승분의 능길이 이렇게 바라보라는 게 아니고, 아, 저런 식의 표현은 오진법 소수 표현으로 0.132라고 하는 오진법의 소수 표현이군. 요렇게 여러분들이 저 수학적인 표현을 읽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바라는 게 첫 번째 포인트. 두 번째. 그럼 두 번째 포인트는 뭐냐? 되게 간단한 얘기야. 어떤 수의 자릿수를 올리고 싶어. 그럼 내가 십진법 세계에서 그 수의 자릿수를 하나 올리고 싶으면 요놈 자릿수를 하나 올려주고 싶어. 그럼 양변에 뭘 곱하면 돼? 10 곱해버리면 되는 거지. 거듭제곱에 하나씩 증가하면 되는 거니까. 그럼 다시 one more time. 오진법 수야. 그놈의 자릿수를 내가 하나 올리고 싶으면 뭘 곱하면 돼? 오진법은 밑이 5인 상태로 표현되어 있는 거듭제곱이니까 당연히 5를 곱하면 자릿수가 하나 증가해. 여기까지 콜? 그럼 마지막 마무리. 우리가 여태까지 실수를 표현하는 방법 무지막지하게 많이 배웠다? 초등학교 때는 여러분들이 이런 것도 배웠다? 이런 거. 지금은 저걸 뭐라고 해? 2 곱하기 3분의 1로 해석하지만 초등학교 때는 저걸 갖다가 어떻게 해석해? 2와 3분의 1. 그래서 2 더하기 3분의 1 이렇게 이해했었던 대분수 표현. 그러면서 여전히 뭐야? 이러한 실수에 대한 정수 부분이 너다. 다시 루트에 대해서도 분명 너의 정수 부분이 얼마인지를 알아차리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다고. 여전히 마찬가지로 로그로 표현되어 있는 수에서도 아, 이런 실수가 갖고 있는 정수 부분이 얼마인지를 알아차리는 데까지만 안단 말이야. 우리는 그 소수 부분이 얼마인지 알아차리는 데 대해서는 배워본 적이 없다야. 이유는 정수 부분만 알면 알아서 소수 부분을 아니까. 오케이. 자, 이런 내용들 토대로 해서 만들어졌던 아주 멋들어진 과거에 아주 먼 옛날 나왔었던 기출문제 중에 하나인데, 자, 보시면 2-17번 질문 어떻게 되어 있느냐. 자연수 K에 대해서 bk라고 하는 값은 0 또는 1이라는 값밖에 안 갖는데, 그래놓고 하는 질문이 로그 7의 2라고 하는 놈이 있는데요. 저 로그 7의 2라는 놈이 이렇게 표현됐대. b1 더하기 2제곱분의 b2 더하기 2 3승분의 b3 그러면서 점점점 이렇게 표현됐을 때 당신들한테 이제 여기 있는 여기 있는 여기 있는 요 세 값이 도대체 어떤 값을 갖는지를 알아봐봐 이랬대. 어이씨, 그럼 저거 도대체 뭐지? 어우씨, 이게 아니고 그냥 너 분명 실수잖아, 실수. 그럼 본문자 나한테 외치는 말은 뭐냐면 로그 7의 2라고 하는 저와 같은 실수를 이진법으로 내가 표현을 해봤었을 때요. 소수점 아래 첫 번째 자릿수는 뭔지, 소수점 아래 두 번째 자릿수는 뭔지, 소수점 아래 세 번째 자릿수는 무엇인지를 당신이 한번 직접 구해봐. 이게 저 질문인 거야. 그런데 우리는 소수점 아래에 있는 수가 얼마인지를 알아차리는 방법에 대해서는 배워본 적 없고 그놈이 갖고 있는 정수 부분의 수가 누구인지를 알아차리는 방법만 배워놨다고. 그러니 네가 이렇게 계속 소수 자리에 있어 봐봐야 나는 네가 얼마인지 몰라. 그러니 네가 정수 부분의 수로 튀어 오르셨으면 좋겠고, 그러려면 너의 자릿수가 하나 올라가기만 하면 정수 부분의 수가 되는 거니까 이진법 세계에서는 내가 2를 곱하면 자릿수가 무조건 하나 올라가게 됨. 그래서 우리는 준식의 양변에다 2를 곱하여. 그럼 2를 곱해버리면 로그 7의 4가 되는 거고, 그놈은 b1, b2, b3 이렇게 올라가는 이진법 수가 되고, 그럼 네가 갖고 있는 정수분의 수가 도대체 뭔가 봤더니 분명 로그 7의 4라는 것이 갖고 있는 정수 부분은 0이잖아. 로그 7의 4 그잖아. 로그 7의 4는 로그 7의 1보단 크고 로그 7의 7보다는 작으니까, 그지? 정수분 제로. 그러니까 누구구나. 야, 우리의 b1의 값은 빵이구나. 그럼 너 빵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구나. 그러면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흐름은 다 끝났다 이거지. 어떻게? 이제 내가 또 너가 궁금했어? 자릿수 하나 올려야겠어. 이진법이니까 자릿수 하나 올려면 2를 곱해야겠어. 2를 곱해버리면 2 곱하면 4, 4, 16. 그럼 여기는 니는 b2 b3 땡땡땡 이진법수. 그럼 여전히 로그 16이라고 하는 것은 요 16은 이번에는 7보다는 크고 7제곱보단 작은 수니까 너 1이니까 네가 갖고 있는 정수분의 수는 1이네. 알았어요, 베이비. 알았어. 너 정수분의 수 1. 여기 1이네.
그럼 나는 이게 누구? 너만 따로 구하고 싶단 말이야. 그 요 앞에 붙어있는 또 자릿수 그냥 올리려고 봤더니 그 수가 너무 커지기 시작해. 그게 귀찮아. 귀찮아서 그냥 어떻게 해버려? 알았어. 요 정수부분 양변에서 내가 빼버리자고. 그럼 양변에서 내가 1을 빼버리면 로그 7의 7분의 16 이렇게 되는 거고, 현재 스코어 0.B3 턱턱턱 이진법수 이렇게 되는 것이어서 여전히 또 너를 알고 싶었으면 이 양변에다 누굴 곱합니다? 2를 곱합니다. 그 양변에 1대1 곱해버렸어. 그럼 로그 7의 7분의 16 요 놈의 완전 제곱됐고 그놈아가 B3 점 링길링길링길 이진법수. 자, 그럼 나는 이제 뭐야? 네가 갖고 있는 정수분의 수가 누군지가 궁금해. 요걸 다 계산하라는 얘기가 아니잖아. 정수분의 수가 0 아니면 1일 테니까 결국의 포인트는 여기는 요 진수 자리에 해당되는 7분의 16의 완전 제곱이라는 값이 누구랑 비교했을 때, 7과 비교했을 때 7보다 큰 수인지 7보다 작은 수인지에 따라 너보다 크시면 당연히 7제곱보단 작은 거니까 그잖아. 무슨 말인지 대충 알아들어요. 오케이 콜. 그 대충 하는 거야 그냥. 그럼 누군데? 아니 16을 7로 나눠. 대충 해보면 된다고 대충. 7이 14에다가 20이니까 아이고 화끈하게 가자. 분명 누구는 7분의 16은 2.3보다도 작은 수지. 그럼 내가 너를 갖다가 가볍게 뭐 해버립니다. 제곱 한번 땡겨볼 수가 있겠고, 그럼 제곱한 수도 여전히 대소관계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2.3을 제곱해보면 얼마 나오니? 나 산수 되게 못하는데. 제곱하면 얼마 나와? 9, 3이는 6, 2, 3은 6, 2는 4. 그럼 이게 5점 얼마 나와? 2, 9 나오지. 분명 7보다 작지. 그러니까 분명 너의 정수분의 수는 분명 얼마일 수밖에 없습니다. 제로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 누구에 해당되는 것? 너에 해당되는 것도 제로군요. 해서 이렇게 디자인되어져 있는 과거로부터 출제됐었던 아주 유명한 기출문제로서 본 문항 같은 경우에는 이런 진법에 대한 부분들을 숫자를 좀 바꾼다던가 이런 자리에 해당되는 것에 대한 숫자를 조금씩 바꿔서 학교에서 보통 10개 학교에서 시험을 보면 본 문제는 한 4개 정도 학교에서는 출제를 한다라고 보셔도 무방해. 그러니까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번 과정을 거쳐가면서 반드시 극복을 해두셔야 고등학교 2학년 올라갔을 때 별 어려움 없이 쉽게 쉽게 진행한단 말이야. 오케이. 그래서 본 내용 무슨 내용 때문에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그 사연과 이유도 다 같이 기억을 해두시기 바래요. 알았습니다. 오케이. 지금 정리할 시간 한 1분 정도 드릴게요. 정리하신 다음에 계속 이어서 문제풀이 해드릴게요.